네, 한국인의 술상. 여기가 이제 충무로역 팔 번 출구 쪽이고요. 어, 저희가 이제 버스를 타고 와가지고 지하철 어느 출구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대한극장이라고 엄청 큰 영화 극장계 메카, 거기 길 건너서 세븐일레븐 있는 골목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경찰서가 있습니다. 경찰서에서 좌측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점심시간 끝나고 이제 복귀할 시간이고요. 한 시. 아, 이 골목이었나? 아, 이 골목인 것 같아. 아, 골목 느낌 있습니다. 비가 와서 더 운치 있네요. 이 골목 처음부터 끝까지 가면 아마 술독에 빠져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인연이 있는 인현식당. 곳곳에 오토바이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여기군요. 아, 여기는 아니고 입구가 여기네요. 그죠? 통나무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나무집 맞죠?
네.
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영만이 형 여기 왔었나요? 아유, 손님 많네요. 점심시간인데도. 이거 찌개 한 종이라고 써있는 거는 고를 수가 있는 건가요, 찌개를?
아, 이- 아니 이거는 걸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는 만 팔천 원 세 가지 걸으면 이거는 주인 맘 그냥
아, 이만 원에 그냥 마음대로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주인 맘대로 나와요?
아,
이건 좀 그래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네요, 찌개가.
지역.
김치 오뎅탕.
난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난 그거랑 술 같이 시켜야겠다, 그지? 참이슬 빨간 거 있어요? 네, 그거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분위기예요. 여기가 사실 비 많이 오면 쓰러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여기 근데 되게 아지트 느낌 나지?
네, 그죠?
저희가 요거 시켰어요. 주인장 마음대로 랜덤으로 나온다는데 오늘은 김치 오뎅탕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시켰습니다. 김치오뎅탕 아니면은 그냥 내 마음대로 삼 종 선택 이거 하려고 했어요. 오, 계란찜이다. 오뎅탕이랑
시킨 지 십팔 초 정도 됐는데 나왔어요.
여기 소금이랑 양념장, 젓갈, 간장, 깍두기, 계란찜, 김치 오뎅탕.
새우, 새우젓, 그다음에 간장, 김치 오뎅탕, 그리고 빠질 수 없죠?
그다음에 제가 먼저 김치 오뎅탕을 맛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절제를 하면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분위기에 취해서 또 우리가.
그럼요, 그럼요. 전 좀 꺾어 먹겠습니다.
저도요. 저도 좀 꺾어 먹을게요.
아, 여기 유부가 일단 많아요.
아, 역시 또 유부남을 알아보셨네.
재밌네요, 이 친구. 유머 일 번지네요, 지금.
그렇지. 유머 일 번지지.
자, 여기 동글동글한 오뎅.
어, 꺾어 드셨는데 그 남은 걸 또 이렇게 거의 뭐 도널드 덕 수준이네.
저는 좀 예상이 가는데 그 맛이.
가성비 좋은 맛, 맛있습니다.
안 먹어봤는데 나는 이미 내 혀에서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 김치 국물 맛에 그냥 오뎅 담궈놓은 맛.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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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사실 맛보다는 양으로 승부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가성비 시장 안에 있는 거에 어르신들도 오신 거 보면 맛이 있는 집이니까 어르신들도 있죠.
분위기와 또, 어. 제가 또 계란 좋아하거든요. 아, 위에 거 살짝, 예.
포슬포슬하니, 예.
음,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요. 네, 촉감도 괜찮고.
그렇군요.
음.
아니 이게 저희가 시킨 지 이제 일 분 만에 나와가지고, 아, 일 분 안 됐어.
솔직히 일 분 안 됐어. 어.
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걸 위로 올려주시는구나.
전이 나온 다음에 찍어라.
<laughs> 아, 네.
네.
뭐가 또 나오나 봐, 더.
전, 저 모듬전.
전, 아, 요게 꼬막.
꼬막이야? 어, 꼬막 겁나 크네.
이게 뭐
숟가락이랑 좀 비교 좀 해주시죠.
왕꼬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네. 숟가락만 하네요.
그리고 이제 오징어 데친 거, 저희 좋아하는 편육, 편육, 그 다음에 순대와 간, 요렇게 지금 세팅이 됐어요.
크네요. 편육 머리꺽이라고 하죠. 간,
마카로니 사라다,
꼬마 김밥,
꼬마김밥, 그 다음에 명란젓인 것 같아요.
명란젓. 여기 구성이 알차네요.
네. 아,
자, 그럼 뭐 먹고 싶은 거 드시고 싶으신 거 하나 드셔보시죠.
저는 뭐 고기파 아닙니까?
아, 그렇군요.
네, 내가 좋아하는 편육. 요거는 새우 한 마리 깔끔하게 올려서 야무지게 먹어야지.
네. 네.
이 시장통 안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 편육 맛이고 그런 식감인데 맛있어요. 남은 거 마무리.
네. 아, 요즘 부쩍 연출이 굉장히 많이 느셨네요.
제가 요즘에 연예인병에 걸려가지고 <laughs> 제가 혼자 보고 제가 저, 저를 보거든요.
아, 아무도 못 알아보는데 왜 연예인병이죠? 아, 꼬막 한번 먹어볼게요.
어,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너무 맛있다는 아니에요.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왜냐면 이게 가격대가 있으니까. 꼬막은 그 정도였습니다. 오징어가 요새 소고기 값이거든요. 초장 맛에 먹는 거니까 딱 좋아요.
초장 맛있죠?
네, 초장 맛이고 오징어도 가격 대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걸로서는 훌륭하다고 봅니다.
사실 요즘같이 비쌀 때는 뺄 수도 있는데.
오징어가 여기에 껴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예.
그럼요.
Good, good. 아, 이 친구 또 먹네. 끊어 먹는 이유가 없는데 이러면?
꼬막보다는 순대 점수를 좀 더 주고 싶네요.
어, 그래요?
네. 생각보다 맛있어요.
어. 지금 고 입에 들어간 깍두기는 어떤가요?
그냥 깍두기.
순대가 괜찮단 말이지.
꼬막을 먹어봐야지 비교를 할 수가 있어.
음.
꼬막은 좀 커서 그런가 흐물흐물한 느낌이야.
난 이런 꼬막은 처음 먹어보는데 딱 씹었을 때 안에서 뭐가 되게 많이 나오네.
아이,
속살이라고 해야 되나? 아, 감사합니다. 어우, 뜨거워요.
자, 이제 이 완자채가 다 나왔습니다.
따라다라따.
모듬전까지 요렇게 구성이 이만 원. 얼마라고요?
이만 원.
네, 이만 원.
어? 얘 뭐지?
버섯전 같은데요.
어, 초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따뜻한가요?
딱 따뜻해서, 근데 뜨겁지 않고 딱 먹기 좋은 지금 온도라서 괜찮고요. 그냥 기름진 전 맛이에요. 근데 이게 버섯이라고요? 잘 뭔지 모르겠네.
버섯 아니에요?
뭔가 쫄깃쫄깃한데. 쥐. 아,
아, 네, 아니요. 헛소리였어요. 죄송합니다.
데몰리션맨에 보면 쥐고기 햄버거를 먹는데.
No, hey, just relax. All I want's a burger and a beer if you got one. Mm, oh, God.
어.
This is fantastic. You guys gotta try one.
Just don't ask where the meat comes from.
<clears throat> Hopsley, what's that supposed to mean?
Do you see any cows around here, Detective?
¿Qué es esta carne?
Esta carne es de rata.
Rat. This is a rat burger. Not bad.
아무튼 요거 남은.
네.
자, 여기서 제가 짧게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어, 여기 안주는 막 맛있어 이걸로 먹는 거라기보다 그냥 가성비에 딱 그냥 소주 한 잔 먹고 입에 넣기 좋은 그런 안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영만 형은 뭐라고 했어? 먹고?
어, 사실 기억이 크게 안 나는데, 어, 이 정도의 뭐 이 구성이 나오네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아, 구성은 훌륭하죠.
음.
집에서 제일 자신 있게 하는 게 요 기절초풍이고요. 이 제목이 재밌네, 기절초풍. 난 처음에 많이 준다 그래서 싸고, 그래서 사실 좀 걱정했었는데, 아, 괜찮네.
여기가 이제 거의 안주계 핑거푸드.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그 스페인에 가면 그 뭐라 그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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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한 입으로 이렇게 먹는 그 음식이 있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건 햄인 것 같아요.
어, 햄 좋죠.
햄 좋아합니다. 기본적으로 술은 짭조름한 맛을 원해요.
보온 도시락통에 싸는 그 햄맛.
아, 우리 도시락, 우리 또 도시락 세대거든요.
그러다 이제 급식으로 이제 서서히 바뀌었죠.
그치.
이해찬 세. 짭조름하니 맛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 명란 짭조름하니 소주 한 잔 먹고 싹 먹으면 기가 막히다.
아, 요렇게 먹으면 되는 거 아이가?
야, 너 먹을 줄 아네.
이모님, 저희도 진로 이즈백 하나요.
네.
네, 진로 이즈백.
감사합니다.
명란을 올려서 드세요. 아, 근데 그거는 진짜 존나 사랑이다. 신의 선물 베스트 텐.
어,
토fu, 라면, 간장, 소금. 라면 했나? 수제비 넣기엔 내가 또 너무 비양심적이고.
밀가루 음식이라고 하면 되지. 밀가루 반죽 음식. 그러면 되게 많이 포함이 되잖아. 왜냐면 밀가루 반죽 음식에 라면도 사실 들어가는 거고.
맞아. 아, 밀가루까지 그럼 지금 다섯 개네.
음, 맛있다, 명란두부.
토푸랑 이제 자연 엠에스지가 함께 했으니까 이제 맛있을 수밖에 없어. 여기는 이제 맛보다는 분위기가 이게 딱 술 먹는 분위기가 딱 만들어지네.
여기는 약간 이 차, 삼 차로 오면 안주 요거 하나만 시켜도 모자라지 않게 되게 오랫동안 진솔한 얘기 나눌 수 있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왜냐하면 여기 배 채우려고 온 데가 아니고
어, 맞아, 맞아. 그런 면에서 점수를 저는 높게 주고 싶어요.
퀄리티는 높지 않아요, 솔직히.
아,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근데 이따가 나가서 만약에 점수를 준다면 안주가 퀄리티 상급은 아님에도 두 병 줄 수 있는.
아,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어,
여기 따뜻해서 좋아요.
어,
여기는 요번에 좀 퀄리티 재밌네.
어. 재밌쥬?
이모님들도 재밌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이 유쾌해 보이고 뭔가 이렇게 좀 밝은 분위기여야 먹는 사람들도 그 분위기에 이게 여기 진짜 평일에 낮에 와서 술 먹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 정말 아늑해요. 특히 이 구석자리 추천합니다. 아무한테도 방해받지 않고 너무 편하게 얘기하면서 술 먹을 수 있어요.
자, 얼추 다 먹었습니다. 이,
얼추가 아니라 깍두기 빼고 다 먹었어 진짜.
아, 꼬마김밥 두 개 안 먹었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바늘이 이제 고군분투했습니다. 저도 많이 먹긴 했는데 사실 저는 좀 주종목이 국밥류 쪽이라서.
그래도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그 왜 진짜 거의 다 먹었네.
음.
잘 먹네 바늘.
잘 먹어. 어, 저희 인현시장 통나무집 오늘
미슐랭 평가는
한 병.
한 병이었어요?
<laughs> 한 병 아닌가? 두 병인가? 아, 두 병, 두 병. 자, 분위기에 한 병, 두 병.
그러니까 한 병인데 분위기까지 하면은 두 병.
오케이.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뭐 퀄리티가 높은 수준은 아니었어요.
네. 네, 퀄리티가 엄청 높은 그런 건 아닌데 사실 이 분위기와 그 아늑함에서 되게 편하게 우리가 좀 많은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그쵸, 이제 얘기하기 되게 좋은 장소였고 한 번 오면 충분한 것 같아요.
음.
두 번은 안 올 것 같아요.
네, 한번 와.
한번 와서 그래도 뭐 그냥 시장 이쪽 종로 쪽 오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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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유튜브 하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근처에 충무로 올 일 있으면은.
네, 잘 먹고 가노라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이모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엄청 좋은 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네, 좋았어요. 분위기 최고였어요.
네, 좋았습니다. 자, 안녕.
안녕. 네, 맛있게 집어서 바늘 대신 바늘이랑 비슷한 애랑, 아우, 네. 쉴 틈 없이 드시네요. 뭔가 이게 중간에 찍, 찍는 텀도 없이.
미안하다 그래 빨리.
그냥 막 범선이가 소주 막 때렸거든. 미안하다고 자기가.
음, 달달하네.
뒤통수 때려서 미안하다고.
단맛이 나나요?
아, 네, 달, 달아요.
그렇군요.
어우, 이름을 또 어, thank you. 글씨를 잘 쓰네. 아니, 글씨를 잘 쓰네.
정성이, 정성이 있네.